빠른 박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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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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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민볼은 항상 빠른 박자는 앞에서 타고 해줘야 됩니다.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차, 차서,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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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중간 박자 앞에서, 그래도 중간 박자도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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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중간 박자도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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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후진 박자. 후진 박자는 조금 옆에서, 왼쪽 고관절에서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왼쪽 고관절에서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옆에서, 옆에서, 박자 맞춰서 앞에서, 두껍게, 두껍게 해서 멀리, 멀리, 왼쪽 고관절 옆에, 옆에서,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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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백핸드는 다 똑같은 게 아니다. 앞에서 할 때가 있고, 또 뒤에서 할 때가 있고, 떨어져서 옆에서 여유 있게 할 때가 있다. 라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해 주시고 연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